네, 작년 12월 2일 달라스 하늘이에요. 너무 예뻐서 지금 이 영상은 달라스 하늘만 찍은 건데 한번 보세요.
야,
기둥이 양대 산맥, 양대 기둥.
남은 쟤네 집 봤으면 굉장히
이제부터가 진또배기입니다.
뒤에가 없을 것 같아서 <laughs> 뒤가 점점 없어 없지 있을 것 같지 않아가지고.
다시 개인인데 몇 명이나 다 빡구리지.
그니까요. 맞네요. 근데 사실상 뭐 그래 어떻게 하라.
뭐 괜찮은 종류가 아니야.
와, 진짜 맞네요.
내가 뉴욕 생각해봐라.
네, 맞아요. 근데 뉴욕에서 뭐
깔끔하네. 그냥 이게 뭐지? 핸드폰 안에 있는 거야?
예, 사람 눈보다 더 좋아요 이게. 진짜로 내가 맨하탄에 사진 찍었거든요. 내가 못 보는 거 다 보던데 카메라가.
아, 이게 휴대폰이 화질이 좋은 거야?
예, 아이폰 12 프로 맥스. 아, 프로라서 맥스는 어차피 큰 건데 그냥 프로라서 저기 화질 좋아요.
괜찮네. 아이폰
그래서 이걸 네, 아이폰 사진 그것 때문에 이거 유튜브 찍으려고 하고 나니까 이거 화질 때문에.
12?
예. 지금은 이제 13 나올 때 돼가지고 가격 좀 떨어졌을걸요? 지금 13 나왔을걸요 이제? 이게 지금 1년 된 거라서 제가 이거.
전화기 바꿔야 되네.
와.
와, 누구한테 그리라 해도 이거보다 잘 그리지 못할 거예요. 이때 우버를 불렀는데 오히려 우버가 늦게 온 게 너무 고마웠어요. 이거 하늘 구경하느라고.
하와이 가서 밤에 개 싸우고.
아. 야.
네가 녹음을 해. 마지막으로.
와, 진짜 예쁘다. 지금 말해야겠다.
다시 녹음해, 다시.
자, 통신요금도 괜찮지 뭐. 달라스 하늘. 하늘 진짜 예쁘다. 색깔 다시 좀 연해졌어.
집 가는 우버 안에서 찍은 거예요.
어, 좋은 거 아니야?
In a half mile, make a right turn on Luna Road. In a quarter mile, make a right turn on Luna Road using the upcoming right lane. Using the right lane, make a right turn on Luna Road.